먼저 710번부터 합시다. 잠깐만 할게요. 770번 합시다. 야, fx가 2x제곱 더하기 1 2의 x, 얘가 감소하는 x의 범위를 구하라 이거야. 감소하는 범위. 그러면 어쨌든 감소하면 미분해서 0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 찾으면 되지. 네? 그러면 f'x는 예, 2x제곱 플러스 1에 전체 제곱 2x고 다음에 2x제곱 더하기 1 빼기 2x 있고 다음에 얘 미분하니까 얼마야? 4x. 그러면 2x를 묶어버리면 얘는 2x제곱 플러스 1 빼기 4x잖아. 돼? 그러면 얘는 2x, 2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0 이렇게 나와. 어쨌든 음수는 여기서 나오겠지. 그러면 얘는 이런 거잖아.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얘가 알파 베타 아니야? 지금 해가 알파 베타인데 베타 마이너스 알파 구하래 지금. 그러면 이 방정식의 두 근은 4x 더하기 1은 0의 두 근이 알파 베타잖아. 맞아? 그러면 두 근의 합 2고 두 근의 곱 얼마? 2분의 1이지. 그러면 얘를 구하라고 하면 제곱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지. 그러면 얘 제곱이니까 4고 얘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니까 2네. 그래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루트 2 나오겠네. 답 4번. 됐나요 여기까지? 돼? 다음 776번 갈게. 다음에 fx는 x 더하기 1에 2의 ax 이렇게 됐어. 그리고 1에서 무한대까지는 증가하도록 증가. 그럼 미분해야지 먼저. 미분하면 x 더하기 1의 제곱, 얘는 a2ax고 x 더하기 1 빼기 2의 ax 하고 1이지. 그러면 얘는 2의 ax를 묶으면 결국 ax 더하기 1 빼기 1 이렇게 되지.
됐나요? 잠깐. 아, 이거 A지.
네.
그러면 얘는 증가해야 되잖아. 그럼 여기에서 얘네는 항상 0보다 크지? 그러면 얘가 증가하는 구간을 찾아라. 이 범위에서 증가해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얘는 직선이잖아. 직선이면 지금 1에서 증가를 해야 되니까 얘는 이렇게 돼 있으면 좋겠지. 근데 1은 여기 있어도 되지. 1이 여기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다시 말하면 얘를 잠깐 gx라고 하자. 1을 집어넣었을 때 0보다, 그러니까 g1을 집어넣었을 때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 그러면 1 집어넣어. 2a-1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 a는 얼마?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 2분의 1. 됐나요, 여기까지? 네? 다음 787번. 787번 갑시다. Fx는 2의 x 더하기 k에 2의 마이너스 x. 방향 k는 0보다 크다. 이거 옳은 것만 찾아라 이거야 지금. 그러면 어쨌든 미분해. 그러면 2x 마이너스 k 2 마이너스 x지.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얘는 2x고 얘는 2x분의 k잖아. 그러면 통분해. 2x 2에 2x 마이너스 k잖아. 됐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k는 양수래. 근데 생각해봐. 어쨌든 얘가 0이 되는 값이 있냐 없냐를 따져야 되잖아. 맞아? 그러면 얘를 한번 잠깐 관찰해보자. 2의 2x 마이너스 k가 0이 되는 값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면 되지. 그러면 얘는 2의 2x는 k니까 y는 2의 2x와 y는 k가 교점이 있냐 묻는 거야. 됐나요? 근데 문제에서 k는 0보다 크다고 했고 2x는 y의 2x는 지수함수니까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y는 k는 0보다 크니까 k는 무조건 교점이 나오지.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생각해봐. 마이너스 플러스잖아, 얘는 항상. 그러면 얘는 항상 뭐 가져? 극소를 갖겠지. 그래서 극대 극소를 모두 갖는다. 틀렸지? 맞아? 돼? 그러면 그 극소값은 루트 k다 이거야. 오케이? 극소값은 루트 k니. 그러면 어쨌든 이꼴 되는 값이 존재하잖아. 그러면 2x는 뭐야? lnk지? x는 2분의 lnk잖아.
됐나요, 여기까지? 돼? 그러면 이 점은 뭐야? 2분의 1의 ln k야. 다시 말하면 ln 루트 k라고. 그러면 집어넣어. 여기 2에 ln 루트 k는 그냥 뭐야? 루트 k지. 그러면 얘를 집어넣으면 f ln 루트 k를 집어넣으면 얘는 루트 k고 k에 루트 k 해서 2 루트 k가 나오지. 그래서 어쨌든 니은 탈락. 됐습니까? X가 1에서 잘 봐, 지울게. 디귿만 어쨌든 기역 니은 다 나가리 됐어. 돼? 그러면 x가 1에서 극소값이 어디에서 가져야 돼? 1에서 가져야 된대. 그러면 얘가 1이 돼야 된다 이거 아니야. 이게 x값이 1이잖아. 1이면. 그러면 x값이 1이라는 거는 lnk가 2가 되고 k는 뭐가 돼야 돼? 2의 제곱을 가져야 되지. 그래서 정답 맞네. 디귿. 됐나요, 여기까지? 네? 다음 797번. 797번 보면 fx는 sin 3의 2x 3승 2x고 0에서 x 파이일 때 극값의 개수를 구하라 이거야. 그럼 미분해. 그러면 3 sin 제곱 2x고 얘 미분 안에 거 미분하니까 코사인 2x고 또 안에 거 미분하니까 2 이렇게 되지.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얘는 6에 sin 제곱 2x 하고 코사인 2x가 0이 나오는 걸 찾아야지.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2x는 0에서 2파이지. 그래서 2x를 얘를 t로 치환하면 6 sin 제곱 t 그리고 코사인 t가 0 되는 거 찾아라 이 들어갔네. 맞나요? 이 범위에서. 그러니까 t는 0에서 2파이. 그러면 <clears throat> 얘 0 되면 얘가 0 되는 거 얘 0 되는 거 찾으면 되잖아. 그러면 사인 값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되고 여기 있지. 포함 안 하잖아. 그러면 얘가 0 되는 건 t가 언제일 때? 파이일 때. 그리고 코사인은 이런 그림이지.
여기가 2파이. 0 되는 건 여기하고 여기지. 지금. 그러면 이때 0 되는 건 얼마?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3파이지. 근데 여기에서 극값의 개수를 구하라 이거야. 그러면 얘가 극값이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지금? 없어. 왜? 극값이란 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에 바뀌는 걸 확실히 알아야 되잖아. 그래서 얘를 따지는 거야. 얘가 극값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는 거야. 여기가 2분의 파이, 여기 파이, 2분의 3파이에서 어떻게 되는지 봐야지. 그러면 먼저 야 4분의 파이를 집어넣어봐. 예. 얘 양수 양수. 그러니까 양수. 돼? 근데 얘는 무조건 양수지. 그러면 야 2분의 파이, 원래 코사인 그래프 보면 이렇게 나오잖아. 이게 2분의 파이니까 2분의 파이 넘어가면은 파이, 여기에서 2분의 파이에서 여기가 파이잖아. 그러면 얘는 음수네. 그러면 음수. 그러면 얘는 그래프 이렇게 가는 거 맞네. 돼? 그리고 2분 파이가 되는데 2분의 3파이는 여기가 지금 2분의 3파이야. 근데 2분의 3파이 하면은 잘 봐. 여기 값을 집어넣다 치자. 그러면 얘는 무조건 양수지. 근데 얘는 음수지. 그러니까 얘는 여기 값은 음수라고. 그래서 얘는 요렇게 해서 이렇게 간다고. 안 올라간다고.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왜? 파이에서 2분 파이 코사인은 음수잖아. 근데 얘는 무조건 양수지. 얘는 음수고. 그러니까 얘는 들렸다가 내려온다고 그냥. 그리고 2분의 3파이. 2분의 3파이 여기 하면은 얘 양수지. 근데 사인은 무조건 뭐가 되든 양수잖아. 그러면 양수는 양수니까 여기에서는 양수로 올라가겠지. 그래 극값이 될 수 있는 건 하나, 두 군데 나온다. 파이는 극값이 될 수 없다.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다 몇 개? 두 개. 오케이, 확인해야 돼. 얘는. 됐나요? 다음 815번 갈게. 815번. 815번 보면 y는 ln x제곱. 그래서 그림 보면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그리고 얘가 1, 여기가 t. t니까 여기는 뭐 ln t 제곱 이렇게 됐고, 여기 2.
그러면 여기는 얼마? 숫자 2가 되겠지. 넓이가 최대래. 넓이. 야, 넓이가 최대인데 생각해봐. 얘는 고정된 거 아니야? 고정된 거? 이 t만 왔다 갔다 하잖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어디 여기 t가 있을 때 여기 t가 있을 때 알아야 되잖아. 언제 최대야?
기울기가 같을 때
기울기가 같을 때, 얘랑 평행할 때. 그러니까 얘랑 평행할 때. 그러면 접점이 요 정도 되겠지. 이때가 t가 될 때 이 삼각형 넓이가 뭐가 돼?
최대.
최대가 된다 이거야. 됐습니까? 그러면 결국 t 값을 구하라. T. 언제? 접점 좌표를 구해라 이거야. 그러면 얘 기울기, 이 빨간색 기울기는 2하고 1이니까 2-1. 그리고 얘는 2에 0 이렇게 돼서 2-1분의 2가 얘가 기울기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1,0이니까 맞죠? 그러면 얘 기울기 구해야지. Y는 얘는 2의 ln x잖아. 그럼 미분하면 x분의 2지. 그러면 얘가 나오려면 요거 뭐 해야 돼? 2-1이 돼야지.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답은 2-1. 네, 다음 816번 갈게. 816번 보면 0에서 n ln 2 자연수 n에 대해서 y는 ln x 더하기 1의 근접선의 x좌표를 an이라고 한다. 그럼 외부의 점에서 접선을 그은 거잖아. <clears throat> 그러면 접점을 모르네. 그러면 접점 t라고 하면 t, 얼마? ln t 플러스 1이지. 당연히 t는 0보다 크다. 그러면 기울기는 y는 x분의 1이니까 기울기는 얼마? t분의 1이지. 그러면 접선 방정식은 t분의 1 x-t ln t 플러스 1이라고. 돼? 근데 어딜 지나? 0, 그러면 n ln 2는 0 집어니까 마이너스 1이지. 없어지지. 그래서 ln t 이렇게 돼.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얘는 ln 2의 n승이잖아. 그게 ln t지. 그럼 t 값은 얼마야? 2의 n승이라고. <clears throat> 네? 그거의 접점의 x좌표를 구하. x좌표가 결국 뭐야? 접점의 x좌표. 이게 x좌표 아니야. 그러니까 an은 2의 n승이라고. 근데 a의 2k-1은 2의 2k-1 이렇게 되겠네.
돼? 그럼 뭐야? 다음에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2의 2k-1 등비수열 합이지? 맞아? 근데 5개밖에 없으니까 그냥 가자. 그러면 1 집어넣으면 얼마냐? 2고 2 집어넣으면 3, 2에 5, 2에 7, 2에 9. 얘 다 더해 그냥. 오케이? 아니면 등비수열 합으로 가도 돼. 공비. 등비수열 합은 r-1에 a에 r의 n승 빼기 1이잖아. 그럼 공비는 2의 제곱이니까 4-1, a 첫항 2, 4에 <clears throat> n승 몇 개? 5개 빼기 1. 이거 계산하든지. 됐나요, 여기까지? 뭐 알아서 계산해. 그러면 답은 682 나온대. 오케이? 다음 518번. 아, 818번. <clears throat> 야, fx가 10x 플러스 sin ax. 얘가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건 뭐야? 항상 증가 아니면 감소가 돼야 된다 이거야. 맞습니까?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거는 항상 뭐가 돼야 돼? 증가 아니면 감소가 돼야 된다. 다시 말해 극값이 있으면 돼, 안 돼? 극값이 있으면 돼, 안 돼? 안 된다 이거야. 그럼 미분하면 f'x는 결국 10 플러스 a 코사인 ax 이렇게 된다. 돼? 그러면 결국 극값이 있다 없어야 돼. 그러면 얘는 0 되는 거가 없어야 된다 비슷한 얘기야 지금. 맞아? 근데 접해도는 상관없어. 그게 무슨 말이냐? y는 a 코사인 ax와 y는 마이너스 10이 교점이 이때 접하는 것까지 허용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얘 그림이 그림 그리면 이런 그림이잖아. 이런 그림. 근데 마이너스 12 여기 있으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근데 요게 접하는 것까지는 허용이 한다고. 그러면 a의 범위는 결국 뭐야? 마이너스 10에서 10 사이가 되겠지. 됐습니까? 그래서 a의 개수는 몇 개? 21개. 됐나요, 여기까지? 네? 다음 819번. 819번 보면 fx는 2의 마이너스 x sin x 더하기 코사인 x.
극대일 때 x값을 작은 순서대로 차례대로 한대. 극대값. 극대. 극대 x. 돼? 그래서 A20, A10을 해서 K 파이, K값 구하라 이거야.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극값 찾아야 미분해야지. 2 마이너스 x. 그러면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에 sin x 더하기 코사인 x 더하기 2 마이너스 x 그대로 있고 코사인 x 빼기 sin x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2에 마이너스 x를 묶으면 마이너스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 더하기 코사인 x 얼마냐? 마이너스 sin x 이렇게 되겠네. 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하고 sin x 이렇게 되겠네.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네? 지울게. 됐지? 근데 이제 봐봐. 얘 마이너스지? 맞아? 그리고 얘는 그 x가 0보다 큰 범위였잖아. 근데 이게 마이너스 sin x라고 보면 되지. 맞아? 마이너스 sin x는 거꾸로 돼 있어야 돼. 이렇게. 원래 이거잖아. 근데 마이너스니까 처음부터 그릴 때 마이너스 붙여서 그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그러면 얘는, 우리는 얘는 항상 0보다 크잖아. 그러면 이거의 부호에 따라 극값이 생기겠지. 네? 그러면 얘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야. 근데 극대가 되려면 뭐가 돼야 돼? 얘가 되네. 그러면 2파이에서 하나 나오겠네? 됐나요? 여기까지? 다음에 어디서 나와? 4파이. 그러니까 2파이, 4파이. 얼마냐? 6파이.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돼? 그러면 8파이 다음에 10파이 이런 식으로 가야겠지. 그러면 얘는 얼마야? 20파이고 얘는 얼마야?
40,
40파이니까 답은 얼마?
20.
20 나오겠네. 이해돼 여기까지? 네?